통해서 우리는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꼭 기억할 개념어 살펴볼게요. 첫 번째는 지도.
굉장히 꼼꼼해요, 둘째는.
위도와 경도입니다. 자, 위도와 경도에 따라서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달라집니다.
저의 과거를 보는 듯.
<laughs> 다행이네요. <laughs> 닮아서.
마지막으로요. 지리 정보. 이 지리 정보를 얻는 다양한 지리 정보를 얻는 다양한
저런 건 또 인강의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렇죠?
네, 속도를 조절하고 또 끊었다 다시 할 수 있는 건 인터넷 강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.
예.
네.
자, 그리고 지도는 다양한 둘 다 조금 다른 환경이 나타나겠죠. 칠판 앞에 있다면 선생님 목소리도 크게 들리고.
근데 공부하는 게 영화 감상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
둘이 공부하는 게 저렇게 또 느낌이 다르네요.
그러게요.
저도.
필기를 전혀 안 하는 친구인 것 같고.
예.
승민이는 조금 이제 넋을 놓고 <laughs> 보고 있었는데 인강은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필기도 안 하고 넋 놓고 들으면 한 15분, 20분 들으면 졸립니다.
그쵸.
딴 생각도 많이 들고요. 만약에 시각적, 청각적인 주의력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이 되면 이것저것 보이면은 아무것도 집중할 수 없으니까 좀 벽을 바라보고 공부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청각 같은 게 약하다 그러면은 조용한 방에서 들어가서 공부하는 거, 이런 것들을 좀 조절해 주시고.